안녕하세요. Junana-일본어입니다. 오늘은 가기라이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는 조사이고 이가라는 뜻입니다. 싫어하는 대상 앞에 가를 붙입니다. 이럴 경우 해석은 일반적으로 을, 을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라이는 싫어함이라는 형용동사의 어간입니다. 어간이기 때문에 문법적으로는 명사에 해당합니다. 형용동사 어간에 다를 붙입니다. 다는 종지형이고 이다 또는 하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기라이다는 싫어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彼女は魚が嫌いだ。
그녀는 생선을 싫어한다.
なんとなくあいつが嫌いだ。
웬일인지 저 녀석이 싫다.
ニンニクが嫌いです。
마늘을 싫어합니다.
あなたが嫌いです。
당신이 싫어요.
あんなものは嫌いだ。
저런 것은 싫다.
漬物は嫌いですか？
절인 음식을 싫어합니까?
数学が嫌いです。
수학을 싫어합니다.
人の前で話すのが嫌いです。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激しい運動が嫌いです。
격렬한 운동을 싫어합니다.
甘すぎる食べ物が嫌いだ。
너무 단 음식을 싫어해.